지금은 뭐 AI 거품론을 얘기할 때가 아니고 더 투자를 해야 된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AI 지금 알고리즘들이 CUDA 플랫폼을 기반으로 또 만들었어요. 많은 회사들이 이제 엔비디아 타도를 외치면서 뭔가 이제 개발하겠다고 그러고 있지만 잘 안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데, 엔비디아도 뭐 top에 올라가면 또 내려와야 될 시기가 있는데, 근데 이제 당분간은 좀 유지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서 AI 반도체 전쟁에서 시스템 반도체 이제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시스템 반도체가 무엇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시스템 반도체는 그냥 시스템을 반도체로 만든 거예요. <laughs> 그러면 시스템이 중요할까? 반도체가 중요할까? 시스템이 반도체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을 잘 이해하고 거기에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을 때만이 그거를 이제 반도체로 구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는 결국은 제품, 세트에 들어가는 중요한 반도체 칩으로서 그 세트의 경쟁력, 세트의 성능과 기능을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세계적인 그 미래학자 이제 엘빈 토플러가 이제 그 제3의 물결이라는 걸 썼잖아요. 근데 그때 여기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이 공급자하고 소비자를 합성한 prosumer라는 말을 썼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제품의 개발 주체가 제조업체에서 소비자로 이동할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제품을 그 제조업체들이 만들어서 내놓으면 소비자들은 그걸 그냥 가다 사다 쓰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 소비자가 원하는 거를 그거를 반영을 해서 그거에 맞는 제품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바로 그 시스템 반도체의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를 놓고 보면, 그러니까 이제 과거라는 거가 1980년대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때만 놓고 보더라도 반도체 회사는 반도체를 만들어서 그냥 열심히 만들어서 그냥 세트 업체에다 갖다 주면 세트 업체는 그 반도체를 가지고 제품을 만들어. 그렇게 해서 제품을 판매하는 이제 그런 시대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게 아니야. customer가 뭘 원하는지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반도체 칩에다가 반영을 해서 그 칩을 개발해야 돼 라고 하는 거가 이제 나오게 된 게, 그게 이제 시스템 반도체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처음에 제가 이제 제 소개를 할 때 ASIC 뭐 이런 말을 썼는데, Application Specific Integrated Circuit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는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은 조그만 그 칩이에요. 조그만 시스템 반도체인데 그 칩이 점점점 규모가 커져가지고 그 안에 뭐 CPU, GPU, 뭐 DSP 이런 프로세서가 막 들어가고, 그 다음에 ADD 컨버터 같은 게 들어가고 이러면서 칩의 규모가 굉장히 커졌어요. 커지면서 우리가 이제 SoC라는 말을 하게 됐습니다. System on Chip이라고 그래가지고요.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스템 반도체 이런 말을 이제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이 바로 칩이다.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의 대표적인 칩들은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것들에서 많이 찾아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고 하는 AP예요. 아까 잠깐 설명드렸지만 엑시노스라고 이제 삼성이 만들고 있지만 그 AP가 스마트폰을 전체를 다 관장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칩의 성능이 결국은 스마트폰의 성능을 좌지우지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의 이제 지금 선두 기업인 애플, 삼성 또는 요즘 최근에는 화웨이까지 그 AP 칩을 직접 설계를 해요. 퀄컴이라는 회사가 AP 칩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거든요. 그럼 그거 가져다 쓰면 되는데 그거를 쓰지 않고 내가 만든 칩 갖고 해서 내 제품에다 넣겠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나만의 어떤 차별화된 그런 경쟁력 있는 그런 그 기능과 성능을 넣겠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반도체, 이 AI 반도체 생태계에서 사실 엔비디아가 지금 절대적인 강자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엔비디아가 이렇게 경쟁력을 유지하고 시장을 이끌 거라고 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그 AI 반도체는 이제 크게 보면은요, 서버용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서버용 AI 반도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엣지향이라고 부르는 스마트폰이라든가 또는 뭐 PC라든가 이런 그 단말에 들어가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엔비디아는 이제 서버향 AI 반도체를 이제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 근데 이 회사는 왜 강하냐면요, 칩만 잘 만드는 게 아니라 사실은 얘네들이 이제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강합니다. AI 알고리즘이라는 게 이제 병렬로 쭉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CPU로 처리하는 것보다는 GPU로 처리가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CUDA 플랫폼이 이 병렬 처리 알고리즘을 쉽게 그렇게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지금 AI 지금 알고리즘들이 CUDA 플랫폼을 기반으로 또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발자, 프로그래머들이 이거에 굉장히 익숙합니다, 우선. 그리고 이제 이 CUDA에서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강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사실은 많은 회사들이 이제 엔비디아 타도를 외치면서 뭔가 이제 개발하겠다고 그러고 있지만 잘 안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데, 근데 이제 사실 이 GPU로 처리하는 거의 문제점은 뭐냐면, GPU라는 거는 이제 결국 소프트웨어로 처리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전류 소모가 많이 나와요. 보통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 몇만 개씩 막 들어가다 보니까 전류 소모의 문제점을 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GPU로 처리하지 않고 칩으로, hardwired 그 칩으로서 그걸 이제 처리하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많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국내에 우리 이제 뭐 퓨리오사 AI라든가 리벨리온 같은 회사도 그렇게 해서 이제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그 회사에 이제 우리가 기대는 좀 하고 있는데 약간의 우려되는 거는 이제 소프트웨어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경쟁력이 있겠느냐, 그게 이제 걱정이 되는 거고요. 그 부분만 이제 된다 그러면 충분히 제가 볼 때는 사업화까지 갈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보통 이 서버 향해서 놓고 봤을 때는 AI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역할을 해요. 하나는 학습. 학습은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공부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성능이 정말 좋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학습에 있어서는 엔비디아를 따라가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추론은 이제 어떤 그 서비스 영역에 맞게끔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범위가 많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성능이 떨어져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국내 업체들이 추론 시장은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엔비디아도 뭐 탑에 올라가면 또 내려와야 될 시기가 있는데, 근데 이제 당분간은 좀 유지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다른 기업들이 이제 NPU라고 하는 그 하드웨어로 만든 그 칩을 갖고 다시 이제 치고 들어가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시장을 이제 차지해 가면서 엔비디아도 이제 약간 내려올 이제 그런 시기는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온디바이스 시장이 커질 것으로 예상하셨는데 뭐 온디바이스 간략하게 좀 어떤 거다 설명을 해주시죠.
네네. 사실 이제 온디바이스 그 AI는 사실 이제 기존에 이제 단말에 들어가는 그런 이제 AI 코어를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건데요. 사실 우리는 온디바이스 AI라는 거를 삼성이 이제 갤럭시에 번역, 통역 기능 뭐 이런 거 나오면서부터 이제 온디바이스라는 게 있었네, 이런 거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 이전에 나왔어요.
S24. 네.
그 암사가 이제 1년에 한 번씩 컨퍼런스를 열어요. 그러니까 심포지엄이라는데, 얘네들이 이제 암테크 심포지엄이라 그래가지고 아마도 얼마 전에 또 한국에서 또 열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근데 이때 제가 이제 2018년도인데 2018년도에 제가 초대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keynote speech를 했는데요. 그때가 뭐였냐면은 그 AI 코어가 스마트폰 그 AP칩 안에 그 코어가 들어가고, 그 코어를 이용해 가지고 기존의 그 스마트폰의 경쟁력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보인다는 이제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스마트폰에서의 어떤 차별화는 AI 그 코어에 의해서 가능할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주로 이제 카메라로 우리가 이제 사진을 찍으면 사진을 그 찍은 거를 화질을 좋게 하거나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보통 그 AI 코어를 가지고 썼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미 어찌 보면은 온디바이스 AI의 시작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은 스마트폰 안에 들어가 있는 AP, 그 안에 있는 AI 코어, 그게 이제 디바이스가 장착돼 있다. 그래서 이제 on-device라는 말을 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이 된 거고요. 이제 본격화된 거는 어쨌든 삼성 갤럭시에서 통역 기능이 나오면서부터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실제로 이제 생성형 AI를 그 AI 코어에다 올려서 그거 갖고 이제 실제로 기능과 성능이 이제 될 수 있도록 했던 거고요. 근데 이제 온디바이스 AI는 그게 이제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한국 같이 이렇게 네트워크가 잘 돼 있는 데는 서버에서 처리를 하고 그걸 받아서 해도 되는데, 그런 이제 인터넷 연결이 어려운 지역도 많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데는 얼마든지 이제 온디바이스 AI로 가능한 거죠. 두 번째는 이제 개인정보 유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부담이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또 서버 뭐 공짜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을 내야 되니까 그런 이제 인프라 비용에서도 절감이 되는 그런 이제 세 가지 그런 이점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 기술은 크게 보면은 이제 그 스마트폰 쪽에서는 이제 뭐 화질 개선 이런 용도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번역, 통역 이런 서비스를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경우 그것도 온디바이스 AI예요. 그것도 이제 지금 기존에 이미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는 뭐 IoT 기반의 어떤 그런 새로운 서비스들, 그러니까 뭐 스마트 홈이라든가 또는 스마트팩토리 뭐 이런 쪽들도 충분히 이제 앞으로 쓸 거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HBM 이야기 나오면서 차세대 반도체로 CXL이 뜨고 있는데 교수님이 CXL 한번 설명을 해주시자면 어떤 걸까요?
이제 HBM 다음에 이제 뭐냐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보통 이제 CXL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C가 compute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compute는 이제 연산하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X는 이제 익스프레스, 이제 고속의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L이 이제 링크, 연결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장 그 효과적으로 연결을 해서 거기서 뭔가 우리가 이제 성과를 얻겠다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그 AI 연산을 이제 위해서는 보통 메모리 용량하고 이제 대역폭 확장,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HBM 같은 경우가 결국 이제 대역폭 확장인 건데요. HBM은 이제 메모리 반도체 자체 성능을 이제 극대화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메모리의 용량을 키우기 위해서 이제 쌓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bandwidth를 키우는 것도 있고, 이제 이렇게 이제 실제적으로 그 반도체 자체 성능을 이제 극대화하는 건데, 이 CXL은 그게 아니고 반도체들이 연결되는 그런 방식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그거를 제어함으로써 데이터의 처리 능력을 올릴 수 있느냐, 이제 그런 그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CXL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그 주어진 그 스펙이 있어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컨트롤러도 이제 개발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CXL은 그래서 이제 이 버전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1.0은 뭐 2019년에 나왔고, 2.0은 이제 2020년에 나왔고, 3.0은 2022년도에 이제 그렇게 나왔고요. 근데 이제 CXL은 HBM처럼 이제 이게 확 퍼질 수 있는 그런 시점, 돌풍을 일으킬 시점은 한 2028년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시간은 좀 필요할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AI 반도체를 놓고 낙관론과 거품론이 팽팽하게 좀 맞서는 분위기인데 교수님이 보시기에는 좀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고 계실까요?
저는 이제 낙관론에 이제 무게를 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야, 지금 뭐 가만히 보니까 데이터 센터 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새로운 서비스도 없고 보통 수익도 별로 없고, 지금 보면은 AI 칩을 만들어내는 엔비디아 하고 대만의 이제 TSMC 그 두 개의 회사만 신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HBM을 공급하는 이제 하이닉스, 삼성전자도 좀 혜택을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거품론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이제 잠깐 소개를 드리긴 했지만 이동통신을 이제 삼성에서 일을 했는데 그때가 98년도였어요. 근데 이제 2000년이 되면 IMT 2000 시대가 열린다 이렇게 다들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IMT 2000은 꿈의 이동통신 뭐 그래가지고 앞으로 그 속도가 9.6kbps에서는 2Mbps, 2.4Mbps까지 속도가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되면 실시간으로 그 영상통화가 가능한 이제 그런 수준이 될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2000년에 돼도 그런 게 전혀 <laughs> 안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한참 IMT 2000의 거품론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실제적으로 한 2006년도 정도 돼서 이제 달성이 됐고요. 속도가 이제 달성이 됐고, 2007년도가 되면서는 그 아이폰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어쨌든 그 당시에 어쨌든 모바일 인터넷이 이제 본격화되고, 그러면서 이제 뭐 네이버, 뭐 페이스북, 트위터 뭐 이런 것들이 막 나오면서 모바일 그 포털 서비스가 이제 본격화가 됐죠. 그러면서 이제 그 사실 IMT 2000의 거품론은 이제 싹 이제 사그러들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두 개를 제가 왜 이렇게 비교해서 말씀드리냐면, 이동통신 같은 경우도 그 기지국을 쫙 깔아야 돼요. 전국망. 그래야지만 내가 전화 통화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뭐 SKT나 KT 같은 경우에는 뭐 당장 돈이 안 돼도 일단은 투자를 해야 됩니다. 쭉 깔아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서비스를 생각하는 거거든요. 지금 AI 데이터 센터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선행 투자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AI 거품론을 얘기할 때가 아니고 더 투자를 해야 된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투자자들한테 뭔가를 조금씩 보여줘야 되잖아요. 이제 그러려 그러면은 우선은 이제 응용 AI, 그러니까 이제 온디바이스 AI가 확대되는 것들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씀이냐면 AI 그 칩이 단말 쪽에 많이 그것들이 활용이 되면서 거기서 성과가 나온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줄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새로운 서비스를 계속 발굴을 해가지고 고객이 이제 스마트폰이라든가 또는 PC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존에 어쨌든 AI를 통해 가지고 새로운 그런 서비스를 내가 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일반 소비자들한테 많이 보여줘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소비자들이 돈을 내놔야 되는 거죠. 돈을 내놔서 그게 데이터 센터 운영하는 쪽에서 이제 이익으로 성과가 나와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진행이 돼야지만 그 AI 거품론은 이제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AI 시대가 열리면서 우리한테는 오히려 기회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있는 제품에 들어가는 칩을 개발해 가지고는 남하고 경쟁해서 이길 수가 없는데, 이제 AI라고 하는 이제 새로운 그 어떤 물결이 나왔기 때문에 얼마든지 AI 시대에서 시스템 반도체 설계 쪽을 확실히 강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